최고의 베팅 사이트는 메이저 사이트이고 최악의 베팅 사이트는 먹튀하며 조작까지 하는 먹튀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이런 못된 짓을 하는 악성 베팅 사이트들을 알려드릴게요. 악성 사이트들은 바로 원벳원 계열들입니다. 이곳에는 위너가 있고 룰라벳이 있으며 원탑이 있습니다. 모두 다 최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전통의 먹튀들입니다. 다 먹튀만 하면 되는데 프로그램 조작으로 승률까지도 지들 맘대로 합니다. 이런 사이응황에 놓인 유저들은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아주 잠깐이나 소액 베팅은 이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 고액으로 갈수록 먹튀의 가능성은 그만큼 커지기만 합니다. 먹튀를 당하는 것도 억울하고 화가 치밀어 오를 일인데 게다가 조작이라니 도저히 같이 할 수 없는 토토 사이트이자 카지노 사이트들입니다. 만약 원벳원 계열의 베팅 사이트에 계시면서 아직 별탈이 없다면 지금이라도 도망치듯 나오시는 것이 당신을 살리고 이기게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